안녕하세요. 오늘 부동산 설명남TV가 소개드릴 내용은 강원도 원주에서 분양하는 원주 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 스카이의 분양 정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시 없을 혁신의 프레스티지라고 되어 있고요. 39층 원주 최고 높이로 설계했다라는 부분. 홈페이지 주소는 wj.hndapartment.co.kr 이고요. 각종 문의사항은 1833-8733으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있고 입주 전 전매가 가능하다는 점을 어필하고 있는 점도 확인 가능합니다. 사업 개요 살펴보겠습니다. 강원도 원주 혁신도시 주상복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대지 위치 강원도 원주시 혁신도시 복합 2용지, 건축규모 지하 2층에서 지상 39층으로 되어 있고요. 세대수 총 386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가 굉장히 많은 점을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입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원주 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 스카이의 위치는 이쪽 반곡동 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혁신도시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다는 점, 시내외 쾌속 교통망, KTX 원주역, 중앙고속도로, 관설 하이패스 IC 인터체인지 이런 건 계획이라는 부분, 즉 KTX 원주역 같은 경우는 좀 먼 데에 있는데 일단은 얘기를 한 거고, 중앙고속도로는 좀 가까이 있어요. 그리고 인터체인지 계획되어 있다. 쾌적한 힐링 라이프를 가지고 있다라는 점, 원스톱 생활 인프라 여기까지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전에 최근에 분양했던 데들이 이쪽에 조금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을 6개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단 분양가 상한제 프리미엄, 그 다음 혁신도시 맨 앞자리다. 원주천, 치악산, 백운산 조망, 원주 내 39층 전세대 중대형 평형, 단지옆 이마트 트레이더스는 예정, 홈플러스 인근에 있다는 거, 3면 개방형의 5bay, 4bay까지 되어 있는 거, 세대별 주차대수 약 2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꼽는 걸 말씀드리면 일단 분양가 상한제 꼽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에 요 세대별 주차대수 2대, 그 다음에 각종 생활 편의시설 요 정도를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지 특장점 살펴보겠습니다. 공동주택 출입구 문주를 조금 고급스럽게 구성하겠다. 커뮤니티 광장 잘 꾸며 조경을 잘 꾸미겠다라는 것, 어린이 놀이터와 주민운동시설 등을 잘 구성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이러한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 배치도 동호수 배치도 살펴보시면 총 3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최고층수 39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386세대로 되어 있고 남동향, 남향 위주의 배치, 남동향, 남서향 위주의 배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살펴보겠습니다. 운동 공간인 피트니스 센터와 샤워실, 골프 연습장 확인 가능하고요. 공부 공간인 작은 도서관 공간, 어린이집, 단지 내 어린이집 구성한다는 내용과 맘스카페, 커피 마실 수 있는 공간 할당, 경로당까지 그냥 기본적인 커뮤니티는 구성되어 있다라는 정도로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 살펴보겠습니다. 95타입 총 71세대, 남동향, 남향 그 정도 사이 정도의 배치를 볼 수 있고요. 1동, 2동 쪽에 구성되어 있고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는 것 확인 가능합니다. 보시면 침실이 하나, 둘, 세 개, 드레스룸 넓게 구성되어 있는 부분들 확인 가능하고, 다양한 유상 옵션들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조금 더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15A 타입입니다. 총 210세대로 가장 많은 구성을 하고 있고요. 남동향, 남서향 배치 확인 가능하고요. 4bay 판상형의 5bay 판상형이네요. 5bay 판상형의 선호도 높은 구조로 되어 있는 것 확인 가능합니다. 침실이 총 5개. 여기 팬트리인데 여기도 이제 침실처럼 구성이 가능하다는 거, 이런 부분들 유상 옵션이기 때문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파란색 부분은 무상 옵션 가변형 벽체다. 터도 되고 안 터도 된다라는 부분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115B 타입입니다. 총 105세대 공급되고요. 남동향 배치 확인 가능합니다. 5bay 판상형 구조, 선호 높은 구조 확인 가능하고 침실 일단 4개, 그리고 팬트리 공간인데 여기도 이렇게 침실처럼 꾸밀 수 있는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무상 옵션 가변형 벽체는 마찬가지로 존재하고 있고 다양한 유상 옵션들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95 타입인데요. 거실이 확실히 84 타입, 우리 국민평형이라는 84 타입보다 확실히 넓은 구성인 것을 확인 가능하고요. 주방에 다양한 유상 옵션들을 넣었을 때의 모습도 참고가 가능하고 옆에 팬트리 공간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드레스룸 보여지고요. 방에 이러한 유상 옵션들, 슬라이딩 도어로 된 옷장 이런 부분도 유상 옵션 참고 가능하고요. 다양한 수납 공간도 이렇게 구성할 수 있다는 모습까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115A 타입입니다. 확실히 넓은 모습, 그 다음에 거실과 주방까지 확실히 트인 구조, 판상형 구조인 걸 확인 가능하고요. 욕실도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는 부분, 다양한 수납 공간과 넓은 각 침실의 구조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분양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11월 11일 그랜드 오픈, 아마도 모집 공고일도 이날로 보여지고요. 11월 21일 특별공급 접수가 진행이 됩니다. 11월 22일 1순위 청약이 진행이 되고요. 11월 23일 2순위 청약이 진행이 됩니다. 11월 30일 당첨자 발표 일정이 예정되어 있고요. 12월 3일에서 9일까지 서류 접수 기간, 12월 13일에서 16일까지 계약 일정인데요. 청약이 분양가가 생각보다 뭐 고분양가나 그런 거는 아닌데 일단 주변 단지의 거래 이력이 너무 없기 때문에 이게 안전마진이 보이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최근에 인근 단지들 분양가를 비교했을 때 그래도 1순위에서 마감되지 않을까 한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한번 해보고, 원주 지역 분들의 관심이 조금 있을 것 같다는 예상을 한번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은 강원도 원주 혁신도시 복합 2용지에 위치하고요. 견본주택은 강원도 원주시 반곡동 1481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각종 문의사항은 1833-8733으로 문의하시면 되겠고요. 총 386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2대1이 넘는 주차 공간이 장점이다라는 부분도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또 다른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 거고요. 다음 편에서 이 원주 혁신도시 유승한내들의 청약 정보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